운알못 띠논의 슬럼플 삼십 일.
<laughs> 아, 로봇 청소기 소리. 잠깐만, 문을 닫고. 여러분, 오늘이 무슨 날인 줄 아십니까? 드디어 오늘은 제가 슬럼플 마지막 날을 하는 날이 드디어 왔네요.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나 이 날을 기다렸던지. <laughs> 그러면 한번 마지막 운동 하러 가시죠. 고고고! 삼십 일 스쿼트 이백오십 개, 런지 백삼십 개, 플랭크 삼백삼십 초는 오 분 삼십 초! 안녕하세요, 띠논입니다. 어, 오늘로 삼십 일을 끝내게 됐는데 아, 되게, 어, 대견한 것 같아요. 제 자신이. <laughs> 그리고 너무 잘한 것 같고 칭찬합니다. 저 자신을. <laughs> 아무도 칭찬해주는 사람 없어. 어쨌든간 그래도 잘한 것 같고, 음, 역시 띠논이다. 약속을 잘 지키는 띠논이구나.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뭐 다음에는 또 다른 운동을 하는데 무슨 운동을 할지 벌써 고민 중이에요. 어, 제가 생각한 거로는 어, 줄넘기 있잖아요. 줄넘기. 줄넘기도 한번 해보고 싶고, 그리고 뭐 철봉으로 하는 것들, 그런 것도 해보고 싶고, 윗몸 일으키기 같이 맨몸 운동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집에서 할 수 있는 거 뭐가 있을지. 집에 밸런스 보드라고 뭐 그런 게 하나 있는데 그걸 어떻게 쓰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그것도 한번 찾아봐가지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여러분 다들 행복하시고 오늘 녹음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. 왜냐면 지금 애기들 하원하러 가야 돼가지고. <laughs> 그럼 모두들 안녕!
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삼십 일 운동을 다 마친 띠논이입니다. 그게 뭐 크게 뭐가 막 많이 뭐 성난 엉덩이를 가지게 되고 그런 건 아니지만 <laughs> 뭔가 하나를 그래도 끝마, 끝맺음을 할 수 있었다는 게 되게 의미가 깊고 어, 새로운 운동으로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<laughs> 그럼 모두들 행복하세요. 안녕!